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1장 1절로 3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하는 말씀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김채원, 김주원, 처음 예배 참석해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에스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에스겔은 본문에 있다시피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바빌론에 있는 그발강이라는 그 강가, 백사장이 펼쳐져 있는 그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1970년도, 70년대 그때 한참 유행이던 보니엠의 바빌론 강가에서 라는 팝송이 있었어요. 참 즐겁게 흥미롭게 부르면서 다녔는데 그 바빌론 강가에서라는 그 팝송, 거기에 보면 바빌론 강가에 앉아서 우리는 울었어요. 시온을 기억하면서 바빌론 강가에 앉아서 우리는 울었어요. 시온을 기억하면서 악한 자들이 우리를 붙잡아 쫓아내면서 우리에게 노래를 시켰지요. 이국 땅에서 어떻게 이렇게 찬송을 부를 수 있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찬송을 부를 수 있겠어요? 입에서 나오는 기도와 마음속 바람을 오늘 밤 당신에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기도와 마음속 바람을 오늘 밤 당신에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바빌론 강가에 앉아서 우리는 울었어요. 시온을 생각하면서 바빌론 강가에서 울었어요. 왜요?
포로로 잡혀온 나라 잃고 먼 이국 땅에 와서 바빌론 강가에서 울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에스겔도 기도를 하고 있어요. 나라 잃은 슬픔, 옛날을 생각하면서 옛날 내가 살던 그 예루살렘, 그 성전, 그 예루살렘 성을 생각하면서 울고 있어요. 구약성경 시편 137편을 중심으로 해서 지은 이 바벨론 강가에서라는 그 팝송의 내용입니다. 시 137편 1절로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포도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여 우리를 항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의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하니라. 그때 그 기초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너에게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다 하는 그 시 137편을 중심으로 해서 바빌론 강가에서라는 그 팝송을 지었다고 그럽니다. 얼마나 신나게 불렀는지요. 근데 신나게 부를 그 노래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있는 에스겔 선지자는 그 나라 잃은 그 슬픔을 바빌론 그 강가에서 앉아서 울면서 기도하면서 있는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본문 3절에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합니다. 탄식하며 부르짖는 그 에스겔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십니다. 탄식하며 부르짖으며 부르짖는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는 에스겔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시는 거예요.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과 파괴된 그 예루살렘 성전을 기억하면서 묵상하고 있어요. 지금은 황폐한 땅이지만 다시 세워질 그 성읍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에스겔 전체 1장부터 48장 그 있는 내용을 보면 말입니다. 에스겔 제일 마지막 장 48장 35절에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예루살렘 성이 예루살렘 그 성이 아니고 뭐라고요? 여호와 삼마. 그 이름이 바뀌었어요. 여호와 삼마라는 뜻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하는 그 뜻이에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 불타버린 예루살렘 성전, 거기에 여호와께서 계시는 거예요. 홀로 계시는 거예요. 집 나간 아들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자식 새끼를 낳아서 다 날아간 빈 둥지를 지금도 지키고 계시는 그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처럼 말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다 무너진 그 성전, 그 성읍 예루살렘 성에 거기에 계셔 여호와 샴마의 하나님. 갈대 땅에 있는 그 포로들의 생활은 모든 나라에서 다 끌려와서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은 전부 다 어디로 가요? 전쟁터로 끌려가요. 싸움하는 데로 나가서 끌려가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어디로 가요? 막노동 건설 현장으로 전부 다 나가고요. 기술자들과 지식 있는 자들은 또 강제 노역에 투여가 됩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이 예레미야 1장 1절을 봤는데요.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뭐예요? 옛날에는 내가 공주였어요. 내가 왕자였어요. 그런데 그 바벨론 땅에 가서는 뭐예요? 강제 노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 막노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밤에 흐르면서 있어요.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질 만큼 탄식하며 부르짖는 에스겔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셔요. 오늘 에스겔 1장 1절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그랬어요.
그 땅에서 그발 강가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자기들이 옛날같이 섬기던 그 성전도 없는 땅이에요. 예배할 공간도 없는 곳이에요. 같이 예배할 성도도 없는 땅이지만은 에스겔 제사장도 강제 노역에 시달리면서 어떨 때는 그 바빌론 강가에 앉아서 신세 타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고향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홀로 엎드려 묵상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바빌론 강가에 쭉 사람들이 앉아있어요. 신세 타령을 하고 있는 거죠. 자유로운 몸은 아니지만은 기도할 곳을 찾아 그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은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늘이 열려요. 하늘이 팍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고 거기에 응답을 해 주세요. 하늘이 열리는 그 순간이에요. 신약성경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의 죽음이 나와요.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뭐라고 그래요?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라고 하잖아요. 하늘이 열리니까 그 하늘에 누가 있어요? 인자가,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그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은 뭐예요? 하늘이 열리고 거기에 누가 봐요? 하나님의 모습이 보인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이 열리는 그런 체험을 할 때가 있어요. 구약성경 창세기 28장에 보면은 야곱이 형 에서한테 쫓겨서 애갓집으로 가는 중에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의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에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하늘이 열리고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사다리가 땅에서 하늘로 이어지는 그 꿈을 꿈속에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그 광경을 야곱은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이 곳에도 여호와께서 계시거늘 내가 미쳐 알지 못하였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늘이 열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뭐예요? 이곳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거기가 하늘의 문이에요. 하늘의 문을 여는 것이 뭐예요? 기도예요. 하나님의 집이 있어요. 하나님의 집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의 계신 것을 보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권능이 누구에게요? 에스겔에게. 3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니라, 네 위에 임하니라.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가 있어요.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포로 생활 가운데 있지만은, 이 땅에 먹구름이 덮여 있는 그 상황이지만은, 천둥과 번개가 치고 있는 그 상황일지라도 저 먹구름 위에는, 저 시커먼 구름 위에는 뭐가 있어요? 쨍쨍 빛나는 햇빛이 있겠지 하는 그 마음 말입니다. 새 중에요, 날개를 가진 새 중에 제일 높이, 제일 멀리 날아가는 새가 무슨 새인 줄 아세요? 바보새예요. 새 중에 바보새라는 새가 있어요. 네, 바보새가 있다니까요. 왜 바보새면 몸집은 적은데요, 날개가 억수로 커요. 3m요. 목사님 두 팔 벌린 그거에 또 두 팔을 벌린 3m나 되는 그 날개를 가진 바보새가 있어요. 바람이 없는 날에는 평상시에는요, 얼마나 날개가 크든지요, 뒤뚱뒤뚱하고 동네 애들이 발로 차기도 하고요, 밀치기도 하고요. 이 바보새야, 날개를 가지지만 날지도 못하니 하면서 비웃고 구박하고 그런 새가 바보새예요. 그런데요, 태풍이 치는 그 날에는요, 이 바보새가요, 태풍이 불어오는 그 바람 부는 대로 날개를 쫙 펴요. 그리고 그 날개가 이렇게 다 펴고 있으면은 그 태풍이 불어오는 그 방향들에서 그 바보새가 쭉 나르는 거예요. 스튜핏 버드, 바보새예요. 내 날개짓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태풍이 몰아오는 그 날에는 새 중에서 가장 높이 가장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그 새가 돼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기도가 이 포로 생활 중에 있는 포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사람들이 가장 바보같이 생각하는 일, 우스꽝스러운 일, 일지도 모르는 그 기도를 에스겔은 바벨론 그발 강가에서 하고 있어요. 에스겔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기도하는 것뿐이에요. 날개를 펴는 그 일 말입니다. 바벨론은 그발 강가에서 고향을 그리면서 고향을 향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봤어요. 여호와의 권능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봐요. 하나님의 모습을 봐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해요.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시기도 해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기도 해요. 바람을 믿고 뛰어내리는 활공의 명수 바보새 알바트로스 신천웅처럼 말입니다. 에스겔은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고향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몇 달 전인가요? 우리 채원이가요, 신호강변을 걷고 있는데요, 방파제에서 쭉 걸어가다가 할아버지! 하면서 채원이가 뛰어내려요. 거기서 날라요, 그냥. 뛰어내려서 할아버지! 하고 자기를 받아줄 거라고 믿기에 맘 놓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얼마나 무겁던지요. 점프해서 그냥 한 1m 50, 1m가 넘는 그 방판에서 뛰어내려서 할아버지한테 딱 안기는 거예요. 기도는요, 이렇게 뛰어내리는 거예요. 날개를 펴는 거예요. 날개를 펴고 뛰어내리세요. 기도의 힘을 믿고 우리 채원이처럼 하나님 품에 안기세요. 뛰어내리세요. 우리에게는 두 날개, 우리에게는 날개가 있어요. 무슨 날개요? 기도의 날개예요. 기도의 날개예요. 평상시에는 사람들이 거추장스러운, 바보스러운, 우스꽝스러운, 너무 커서 쓸모없는 내 날개라고 비웃고 조롱하지만은 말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 날에는 모든 사람이 다 힘들다고 다 숨어버리고 다 나자빠질 때요. 부도나고 암에 걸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기도의 사람 에스겔은요, 기도의 날개를 펴고 그발 강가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살려주세요. SOS를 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그 환상의 모습들이 에스겔에서 전체적으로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십니다. 만나게 하십니다. 여호와 샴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진 그 고대에, 우리가 자빠져 있는 그 고대에, 우리가 자빠져 하게 한 그 고대에 거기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우리가 넘어진 그 고대에 계속 계세요. 언제나 일어설까? 언제나 돌아올까? 기다리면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샴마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호와께서 무너진 성벽, 무너진 성전, 거기에 예루살렘 성읍 여호와 샴마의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두 날개를 쫙 펴고요, 뛰어내리세요. 기도의 두 날개를 펴고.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 힘들다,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다 할 때 우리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도의 두 날개를 쫙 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SOS를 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에스겔처럼 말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김주원, 김채원 오늘 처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앞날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해 주세요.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